초급자가 최상급
코스에 가면.
가면.
야, <laughs> 이거 또 있다. 아빠 오늘 스키 타러 갔다 왔잖아. 정음이.
3, 2, 1.
2, 1.
와! 와!
<laughs>
아, 왜 근데 빵꾸 똥꼬 노래는 왜 틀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아, 이거 안녕히 계세요 왜 틀어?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아빠 지금 진짜 아빠 죽는 줄 알았어. 이거 봐, 아직도 안 멈추고 있어.
안녕히 계세요는 왜?
<laughs> 정음이 유치원에 있는 동안.
응.
근데 이게 봐봐, 코스 봐봐, 어때 코스가?
우와.
높아 낮아?
근데 이렇게 높은데 아빠가 타?
지난번에 정음이랑 아빠랑 이게 곤돌라 타고 여기 한번 올라왔었어. 기억나?
응, 어.
그치. 근데 아빠 너무 겁이 나서 이게 슝 하고 내려가야 되는데 계속 지금 미끄러지면서 가고 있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저기 아저씨도 가고 있죠.
응.
자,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갔어. 근데 아빠가 오른쪽으로 간 게 실수였어. 왜냐하면 오른쪽 코스가 엄청 위험한 코스야. 이거 봐, 이거 봐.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laughs> 정민이 지난번에 저기 낮은 데서 연습했었지?
응. 근데 이렇게나 높은데 나도 못하겠네.
응?
이렇게나 높은데 아빠는 할 수 있어?
정음이도 할 수 있어, 연습하면. 아빠 오늘도 봤어. 정음이 같은, 정음이 또래 친구들이 여기서 타는 거. 아빠 지금 후회하고 있어. 씨, 너무 높아 이러면서 막. 자, 여기서부터가 엄청 위험해 지금. 으아.
이제 여기 봐봐.
3, 2, 1.
2, 1.
와, 와!
<laughs>
아, 왜 근데 깡구토코 노래는 왜 틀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아, 이거 안녕히 계세요 왜 틀어?
아빠 지금 진짜 아빠 죽는 줄 알았어. 이거 봐, 아직도 안 멈추고 있어.
안녕히 계세요는 왜?
<laughs> 아빠 이제 살았어. <laughs> 어, 어. 봤어? <laughs> 벌써 눈 다 묻었어 지금. <laughs> 아빠 일어나지도 못하네.
어, 멈춰!
<laughs>